안녕하세요. 민랜드부동산TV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생활여건 편리한 시골 전원마을에 위치한 전망 좋은 깔끔한 전원주택입니다. 전북 장수군 면 소재지 인근에 위치해 있으며 장수군청에서 15분, 장수IC에서 15분 거리입니다. 용도지역은 계획관리지역 자연취락지구이며 대지 면적은 167평, 주택은 24평으로 방 2개, 욕실 1, 거실, 주방, 다용도실, 화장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건축구조는 경량철골구조, 수입산 기와 지붕으로 되어 있으며 2005년에 건축하였습니다. 주택의 방향은 남향이며 주택의 높이는 약 6.4m입니다. 상하수도와 인덕션, 기름보일러를 사용 중이며 외부에 창고 6평이 있으며 창고 위에 태양광 전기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주택은 2년 전 올 수리하여 깔끔한 상태이며 면소재지로 생활권이 편리하고 주택 바로 옆 공영주차장이 있습니다. 올 말에 마을 공동 LPG가 설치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현장 영상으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 주택 매물 안내를 시작하겠습니다. 앞에 보이는 아주 깔끔하고 전망이 좋은 주택입니다. 네, 일단 여기 입주 조건을 보면요. 여기 면 소재지 바로 인근에 위치해 있어서 굉장히 도로 여건도 좋고요. 여기 마을 도로인데요. 바로 조금만 나가면 큰 도로가 나옵니다. 2차선 도로가 접근성 좋은 그런 전원 단지의 마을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앞쪽에 위치해 있어서 앞에 터져 있습니다. 전망이 탁 터져 있고, 저기 앞쪽 오른쪽에 보면 체육시설이 있는데요. 큰 운동장과 게이트볼장 등등 운동을 할 수 있는 시설이 바로 집 앞에 바로 있습니다. 네, 그리고 저쪽 동쪽으로 산이 있는데요. 저기 산 아래쪽에는 큰 천이 흐릅니다. 여기서 걸어서 한 5분 정도만 가면 그 하천에 산책을 할 수 있는 그런 산책로가 있습니다. 아주 주변 여건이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여기 면 소재지 인근이라 각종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습니다. 농협 하나로마트, 보건소, 학교 등등 아주 편의시설이 잘 되어 있어서 시골 전원생활 하기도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리고 바로 주택 옆쪽에는 마을 공동 주차장이 있어서 주차하기도 굉장히 좋은 곳입니다. 또한 여기 시골이지만 이제 올 말에 마을 공동 LPG가 이제 그 사업이 확정이 돼 가지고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러면 굉장히 연료비 또한 절감이 되면서 아주 살기 좋은 그런 주택이 되겠습니다. 여기 마당을 이제 집을 보시면요, 땅은 직사각형 모양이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잔디마당을 잘 해놓으셨습니다. 그 입구 오른쪽에는 창고가 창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창고 위쪽에는 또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창고, 예전에 이제 여기는 화장실로 쓰던 곳인데, 지금은 이렇게 그냥 창고로 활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쪽은 좀 더 넓게 되어 있습니다. 시골 생활 하시려면 창고가 필요하듯이 아주 창고가 잘 꾸며져 있습니다. 창고 위에 이렇게 계단이 있는데요. 여기 이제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어서 전기세 걱정 또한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 옆에 쪽에는 화단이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텃밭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크진 않지만 가족끼리 먹기에는 충분한 그런 텃밭입니다. 여기는 이제 화단인데 지금 나무를 쌓았는데 여기도 텃밭으로 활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안쪽에 이렇게 장독대와 수도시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상하수도가 다 들어옵니다. 여기 이제 뒤쪽에는 다용도실과 또 여기 화장실인데요. 여기 샤워도 할 수 있고, 이제 외부에서 이렇게 쓸 수 있게 화장실과 샤워 시설이 되어 있고, 안쪽으로는 다용도실, 주방으로 이렇게 연결되는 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주 전망이 탁 트여서 너무 좋습니다. 주택 이렇게 앞쪽과 옆쪽으로 데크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주택 뒤쪽입니다. 네, 이제 내부로 설명을 드릴 텐데요. 여기 주택을 보시면 위에 기와로 되어 있습니다. 기와 지붕. 수입산, 프랑스에서 수입한 아주 고급스러운 기와라고 합니다. 굉장히 경량 철골로 지었지만 단열도 신경 써서 잘 지은 주택입니다. 앞에 데크가 이렇게 있고요.
네, 그러면 안으로 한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네, 현관입니다. 현관이 이렇게 되어 있고 왼쪽에 이렇게 신발장, 문 3개짜리 신발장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 되어 있고요. 네, 여기 이제 왼쪽에는 거실과 안방 그리고 욕실이 있고요. 저기 정면에는 다용도실, 보일러실, 아까 보셨던 또 외부 화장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여기 작은 방 하나 있고요. 여기 뒤쪽에 안쪽에 이제 주방이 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면 여기 작은 방부터 보겠습니다. 네, 작은 방. 네. 창문도 양쪽으로, 남쪽과 동쪽으로 창문이 나 있고요. 여기 또 벽장이 작지만 벽장 설치가 되어 있어서 옷하고 이불 넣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방에서 이렇게 전망이 좋습니다. 네, 집 상태도 상당히 깔끔합니다. 네, 2005년에 지었고요. 집은 2년 전에 2005년에 지어서 2년 전에 전체 리모델링을 해서 굉장히 상태가 깔끔합니다. 네, 여기 이제 주방인데요. 주방과 거실이 약간 꺾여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네, 이렇게 상부장과 하부장 되어 있고요. 여기 이제 가스레인지는 이제 인덕션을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여기 이제 식탁 놓는 자리하고 냉장고 하나 놓는 자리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제 뒤쪽에 다용도실 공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여기 왼쪽에는 기름 보일러실입니다. 네, 이제 올 연말에 마을 LPG 가스가 들어오면 가스보일러로 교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용도실에도 이렇게 냉장고와 김치냉장고, 세탁기 등등, 또 보조 가스레인지가 또 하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아까 보셨던 밖에 텃밭 쪽하고 연결되는 그런 욕실입니다. 욕실 겸 화장실. 네, 그러면 입구에서 왼쪽에는 이렇게 거실이 되어 있는데, 거실이 이렇게 경사지붕으로 돼서 굉장히 지붕이 높아가지고 아주 개방감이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는 이제 욕실이고요. 욕실도 아주 깔끔하게 아주 넉넉한 넓이로 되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안방입니다.
네, 거실, 창문이 저 위쪽에도 이렇게 창문이 되어 있어서 아주 햇빛도 잘 들고 전망도 아주 잘 멋지게 산 전망이 나옵니다. 네, 그럼 오늘 매물 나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 전북 장수군 면소재지 인근 아주 전망 좋은 깔끔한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 시골 귀촌 생활 하실 분에게 아주 추천드립니다. 면 소재지라서 생활 여건도 굉장히 좋고요. 그리고 주변에 그 체육시설, 운동할 시설과 또 천변, 또 산책로도 있어서 웰빙 생활하기도 굉장히 좋은 주택이 되겠습니다. 네, 오늘 매물 꼼꼼히 살펴보시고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민랜드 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